안녕! 내 이름은 바이야. 어! 어! 괜찮나요? <laughs> 아, 잠시만요. 괜찮나요? 아, 잠시만. <laughs> 괜찮나요? 에, 잠시만. 왜 creeper가 터져? 야, 잠시만. 야, 야, 이거 상황하는데 왜 갑자기 creeper가 터져? 안녕. 내 이름은 바이야. 내 이름은, 나는 세계 여행을 떠날 거야. 그래서 한번 여행을 떠나볼 거야. 한번 시작해볼게. 나는 한, 나는 이런 걸 할 수 있어. 엄청나지? 엄청나지? 그러니까 조심해. 그리고 나는 벽팅을 할 수 있지. 자, 이렇게야. 어우. 자, 나는 이 월세방을 하나 구하러 왔어. 마을 회관을 일단 가봐야겠어. 여기가 왜 터진지 모르겠어. 얘가 마을회관인가? 아닌데. 마을회관이, 아, 여기다. 응. 훈장님, 안녕하세요. 어우, 죄송합니다. 얘기를 나눕시다. 훈장님, 훈장님, 혹시 여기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 여기 살려면은, 여기 살려면은, 여기 살려면은, 음, 월세방을 한 달에, 한 달에 만 원만 내면 되네. 보일러 빵빵 틀어도 만 원만 내면 되네. 정말요? 어, 방금 끄덕했어. 여기 살게요. 끄덕했어. 여기 살게요. 어, 살아도 돼. 어, 저도 월세 여기서 살게. 아, 여기 말고 더, 더 좀 더 작은 데 갈게요. 저는 여기 살면 됩니다. 아니, 문이 있는 데 살아야지 문 없는 데 살아? 여기 살게요. 음, 음, 아우. 어, 밤이야! 침대를 하나 꺼내야겠어. 어! 어, 뭐야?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 무슨 소리지? 우리 집이에요, 여기. 여기 우리 집인데? 아니, 무슨 일이죠? 달려있더만? 아, 자. 부담스럽네, 참, 어? 아씨. 어딨어? 어, 어딨어? 어딨어, 임마? 어디냐, 진짜? 마을회관이 위험해! 아니야, 위험해. 어, 어, 어디야, 진짜? 야, 좀비가 없어. 어, creeper! 어, 터져! 자도 되나? 안전한 것 같아. 아침이 됐어. 어? 어, 뭐야, 좀비 소리 나는데? 아, 됐어. 우리 마을은 역시 평화롭구만. 하하하. 하하하. 하하. 우리 마을은 정말 평화로워. 우, 우리가, 우리 마을에 평화롭게 거미가 살아 절지. 우리 마을은 정말 평화로운 것 같아. 난 정말, 우리 마을은 정말 평화로운 것 같아. 어! 여기 올라가 볼까? 자, 저기 뭐야? 우리 거미도 있어, 슬라임도 있고, 몬스터가 정말 많아. 정말 재밌는 것 같아, 우리 마을. 우, 벽타기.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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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거 정말 쉽습니다. 벽타기. 오. 저 나는 정말 무빙, 무빙이 좀 짧은 것 같아. 아, 여기 우리 마을 creeper 훈장님입니다.